아난티 주가 상승은 대단했습니다. 충분히 선반영인 것 같으면서도 아니 이제 시작인데 뭔 소리야 하는 듯이 상승하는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아난티가 전고점을 도달할 수 있을지 알아봅니다. 최고점에서 나온 뉴스들보다 강력한 호재가 내일 나온다면은 전고점까지 도달은 시간 문제입니다. 어, 차트를 되돌려 일월 이십삼일 어, 최고점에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금강산 따라 주가 오르는 아난티. <clears throat> 일월 이십이일 여덟 시 오십팔 분 장전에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금강산 이슈가 부각되면서 음, 그래서, 음, 북한 매체의 금강산 재개 촉구와 북미 정상회담 협상 기대감이 상승 이유라고 나와 있고요. 음, 이렇게 있고, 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십일 현지 시각에 트위터에 이번 주에 북한 최고 지-, 대표자들과 아주 훌륭한 만남을 가졌다며, 어, 이월 말에 북미 정상회담을 암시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고, 어, 이십이, 그 다음에 마찬가지지 이월 이십이일, 일월 이십이일 여덟 시 삼십일 분에 정부 북미 실무협상서 비핵화 개성 금강산 연계 방안 제시. 그래서 합숙 담판에는 이제 한국 대표단도 있었다. 그래서 비핵화 상응 조치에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을 연계시키는 방안을 우리 정부가 내놓은 것으로 보인다 라고 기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개성공단 금강산과 연계시켜 미국이 납득하게 할 방안을 고민 중. 이게 이십이일 저녁에 나온 거고, 이제 이십삼일 장 전에 일곱 시 삼십오 분에 비핵화 개성공단 금강산 연계 똑같은 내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은 내용의 기사.
그 다음에 일월 이십삼일 한 시 십 분에는 부노동신문 개성공단 금강산 재개하라. 남측에서 재개 요구 나온다 강조. 음, 그래서 노동신문은 이십삼일 북남 협력은 결의 지향이라는, 그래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는 결의 지향과 요구에 맞게 실현돼야 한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중재안을 내놓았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십삼일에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약 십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이날 나온 뉴스를 대략적으로 요약하면은, 하나는 우리나라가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에 대한 어, 그런 안을 제시했다는 뉴스 하나, 그 다음에 북미 정상회담이 열린다는 기대감 하나, 그 다음에 북한 노동신문에서 금강산 개성공단 재개해라 라는 세 가지 이슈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상승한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로 돌아오면은 일월 이십칠일로 돌아오면 이제 북미 정상회담이 오늘 저녁부터 열리고 내일까지 하죠. 그래서 이제 내일 협상이 잘 끝나서 일월 이십삼일에 나왔던 뉴스를 뛰어넘는 그런 호재가 나온다면은 전고점까지 도달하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일월 이십삼일에 나왔던 뉴스와 비교를 해가면서 호재인지 아니면은 단순히 기대감 해소인지 라고 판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난티는 오늘 거래대금 상위 이 위였고요. 투자자를 보면은 개인, 외국인, 기관이 모두가 다 합세해서 샀고, 이제 기타 법인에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이월 십, 이월 십이일도 기타 법인에서 매도가 나왔었네요. 이월 십이일은 짐 로저스가 북한 가겠다고 했던 기사에 대해서 부인하는 이 뉴스가 나온 날이죠.
아, 아니죠. 그 나온 날은 이월 십오일이고 이월 십이일은 어, 아, 짐 로저스가 북한 간다 라고 했던 뉴스가 나왔던 날입니다. 그래서 시가 갭상승했다가 그냥 쭉 밀려버렸죠. 그리고 십오일에 어, 그 자신은 그런 말 한 적이 없다라고 했던 뉴스가 나왔던 거고, 어, <clears throat> 마음의 탄생 페이지 이백오십육에 따르면 디지털 뇌는 또한 각각의 패턴에 대한 특히 자주 발생하는 패턴일수록 상당한 redundancy를 축적할 것이다. Redundancy는 자주 입력되는 패턴을 빠르게 인식하고 하나의 패턴의 다양한 변이를 인식하기 위한 핵심적인 기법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아난티를 추적하면서 지속적인 공부를 하는 이유는 패턴에 대한 redundancy를 축적하기 위함입니다. 즉, 미래의 아난티를 매매하기 위해서입니다. 감사합니다.